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길지만 우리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이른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 형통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말씀은 예수님의 재림의 때를 기다리는 어, 바른 모습, 깨어있는 것, 그때와 그 시가 언제인지는 모르기 때문에 그것은 알려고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만 아신다. 천사도 모른다. 아, 아들도 모른다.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그러니까 그때와 그 시를 알려고 할 필요 없다. 너희가 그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바른 자세는 깨어있는 것이다. 그러면 깨어있는다는 건 뭔가요? 예, 깨어있는 것은 착하고 충성된, 지혜롭고 충성된 종의 모습으로 사는 것이다. 지혜롭고 충성된 종이요? 그게 어떻게 사는 것입니까? 첫째는 종으로 사는 것이다. 그래서 주인이 지금 안 계신다고 주인 노릇하며 살지 말고, 주인이 지금 안 계시는데 그분이 다시 오실 때가 있으니까 어, 자기가 주인 노릇하며 살지 말고 종으로서 사는 것, 이것이 필요하다. 그러면 지혜로운 것과 충성된 것은 도대체 어떤 것입니까? 아, 열처녀 비유를 통해서 기름과 등불을 같이 준비한 다섯 처녀는 지혜로운 처녀다. 그 사람은 위기의 때를 준비할 줄 아는 사람. 그러니까 등불이, 어, 등불을 계속해서 밝히기 위해서 기름을, 예비된 기름을 준비할 줄 아는, 위기에 대처할 줄 아는, 신랑이 더디 올 수도 있다는 것에 준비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다섯 처녀가 슬기로운, 지혜로운 모습이다라는 걸 예수님이 비유로 들으셨죠. 그렇다면 충성된 종은 어떤 모습입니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비유를 통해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 충성된 모습이다. 이건 은사를 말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재능을 잘 활용을 해가지고 돈을 남기고 장사를 해서 열심히 남기고 사는 삶, 그걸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여하신 믿음의 삶, 그 믿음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 인생 전체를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사는 것. 그래서 믿음은 언제나 도전하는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한 달란트를 그냥 땅에 묻어두고 가만히 주인 올 때까지 자기 인생을 살다가 주인 오면 한 달란트 그대로 드려야지 하는 사람은 책망을 받았지만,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걸 가지고 장사를 했어요. 도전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믿음이 없는 관점으로 보면 여러분, 믿음은 도전하는 것입니다. 늘 도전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위해서 우리가 일하고 헌신하는 것이기 때문에 믿음은 언제나 도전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삶은 언제나 안전한 것, 그리고 눈에 보이는 것을 추구하는 거지만 믿음의 삶은 언제나 도전하는 삶이다. 이게 이제 지금까지의 이야기라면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하나의 또 비유를 이야기하세요. 임금이 이제 돌아왔다는 거죠. 임금이 이제 돌아와가지고 예수님이 왕으로 임금으로 다 돌아오셔서 이제 자기 백성들을 맞이할 때, 즉 마지막 때가 딱 되면 그 임금 되신 예수님께서 두 종류의 사람으로 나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그룹은 오른편에, 한 그룹은 왼편에. 그래서 우리에게 잘 알려진 양과 염소의 비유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아, 오른쪽과 왼편을 나누면서 오른편에는 양의 그룹, 왼편에는 염소의 그룹. 그래서 양은 칭찬받는 그룹, 염소는 심판받는 그룹으로 두 그룹으로 나누신다는 거예요. 그럼 이 두 그룹으로 나누실 때 칭찬의 기준은 뭐고 심판의 기준은 뭐냐? 똑같습니다. 심판하는 기준과 칭찬하는 기준이 똑같은데, 예, 그 왕께서 이렇게 말해요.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내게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다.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다. 이렇게 임금이 얘기하니까 의롭다라고 인정받은 양의 편에 선 오른손에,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이 영문을 몰라요. 아니, 언제 제가 주리었을 때 먹을 걸 주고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고 옥에 갇혔을 때에 제가 돌보았고 언제 제가 그랬습니까? 하고 자기가 한 행실을 몰라요. 그랬더니 임금이 뭐라고 설명을 하냐면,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가 그렇게 어렵고 굶주렸고 어, 목마르고 고통당할 때에 그들을 돌봐준 것, 그게 곧 나한테 한 거다. 그러면서 자, 주변에 그 의인들로 칭찬받은 그 사람들 주변에 굶주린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고 고통당하는 자를 돌본 것, 그게 나한테 한 거다. 그러면서 칭찬하시는 거예요. 반대로 왼편의 염소의 그룹에 있는 사람들에게 책망을 하니까, 너희가 내가 헐벗었을 때 먹을 걸 주지 않고 내가 굶주렸을 때 먹을 걸 주지 않고 내가 목마를 때 마실 걸 주지 않았다고 책망하니까 이 사람들 역시도 언제 제가 주인께서 그렇게 하실 때 내가 그렇게 안 했습니까? 하고 또 묻는 거예요. 근데 똑같이 대답을 하시죠.
네 주변의 형제들이 굶주릴 때에 그를 돌보지 않았고, 목마를 때에 그에게 마실 것을 주지 않았고, 고통당할 때에 그를 돌보지 않았다. 내 주변에 있는 형제들을 돌보지 않은 것, 그게 곧 나한테 하지 않은 것과 똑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책망하는 그룹, 심판하는 그룹, 이쪽을 칭찬하는 그룹으로 예수님이 이제 갈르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예수님의 재림의 때를 기다리면서 우리가 깨어있는 삶을 사는 삶은 결론적으로 말하면 가난하고 굶주리고 헐벗은 사람을 돌보는 삶을 살라는 건가? 물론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어려움 당하고 우리 주변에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돌보면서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며 사는 삶, 이게 중요하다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구제하고 또 이웃을 돌보는 삶을 해야 되느냐? 당연히 해야 되죠. 그런데 예수님이 여기서 말씀하시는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고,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어, 이 세상의 삶과 믿음의 삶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세상의 삶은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돌보지 못합니다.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이유가. 그러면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돌볼 줄 아는 삶, 그런 삶은 어떻게 가능하냐는 거예요. 아유, 나 하나 살기도 어렵고 나 하나 살기도 힘든데 내가 누구 도와줍니까? 나도 힘들고 나도 어려운데 충분히 이럴 수 있죠. 그런데 누군가를 작은 자 하나, 그러니까 소홀히 여길 수 있는 사람들을 돌보는 사람과 소홀히 여길 수 있고 힘든 사람들을 돌보지 않는 삶은 기본적으로 어디에서 차이가 나냐면요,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돌볼 줄 아는 사람은 그 삶에 뭐가 가장 우선이냐면 사람이 우선인 거예요. 사람이. 반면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돌보지 않는 사람은 뭐가 우선이냐면 업적이 우선이에요. 뭔가 성과, 일의 성과, 일을 만들어내는 것, 여기에 우선이 되어 있는 사람과 반면에 사람에게 삶의 우선이 되어 있는 사람, 이 둘로 나뉘어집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지극히 어디에 관심이 있냐면 일과 업적에 관심이 있습니다. 나아가서 돈과 업적을 쌓으려고 살아가는 삶이 인간의 본성적인 삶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이 세상에서 자기의 소유를 많게 하고 혹은 자기가 어떤 일들을 이루어서 많은 업적을 쌓아내려고 하는 것, 그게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누구나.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나는 이만한, 이만한 것을 소유했다. 남보다 많은 것을 소유했다. 내가 열심히 하고 내가 부지런해서 나는 이런 일들을 이루어놨다. 여러분, 이게 다 인간의 본성이라는 겁니다. 본성. 누구나 다 그렇게 살고자 하는 본성이 있는데 세상은 그렇게 본성대로 산다는 거예요. 이력서에 수많은 이력을 남기기 위해서 내가 뭐 했고, 내가 무슨 회장을 했고, 내가 무슨 직함을 했고, 내가 무슨 일을 했고, 내가 무슨 업적을 했고, 내가 어떤 일을 해왔고, 어떤 일을 해왔고, 어떤 일을 해왔고, 어떤 일을 해왔고, 이게 세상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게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그런 삶을 살다 보면 뭘 할 수 없다는 겁니까? 사람을 놓친다는 거예요. 사람을 놓친다는 거. 지극히 작은 자 하나, 돌봐야 될, 내가 관심을 가져야 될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무관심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 지금 내 삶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뭐예요? 열심히 살아서 내가 뭔가의 소유를, 내가 만족할 만한 소유를 가져내는 겁니다. 내가 만족할, 만족할 만한 업적을 이루어내는 거예요. 뭔가 성과를 내야 되는 거예요. 내 인생의 성과를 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막 뭔가를 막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임금으로 다시 오셨을 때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네가 갖고자 하는 소유를 위해서, 네가 이루고자 하는 일의 업적을 위해서 열심히 산 거 내가 안다. 그런데 누군가 굶주리고 누군가 돌봄이 필요하는데 너 그 사람 무시하지 않았느냐? 너의 그 소유와 너의 그 업적을, 성공을 위한 그 본성적 관심 때문에 누군가 돌봄이 필요하고 누군가 도움이 필요한데 그들을 외면하지 않았느냐? 그건 곧 나를 외면한 것과 똑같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반면에 한 그룹은 그 인생의 관심이 누구에게 있냐면 사람에게 있는 거예요. 내가 무슨 업적을 쌓겠다. 내가 한평생을 살아가면서 위대한 업적을 쌓아내겠다. 여기보다는 뭐에 관심이 있냐면 사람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사람에게 관심이 있으니까 단지 굶주리고 헐벗은 사람에게만 뭐가 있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이 지금 안전한가? 저 사람이 지금 외롭진 않은가? 저 사람이 지금 고통스럽진 않은가? 저 사람이 지금 힘들진 않은가? 심지어는 저 사람이 헐벗었거나 저 사람이 지금 뭐 병들진 않았는가? 여기에 관심을 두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헐벗은 사람이 있으면 자기가 할 수 있는 한에서 그에게 양식을 갖다 주는 겁니다. 목마른 사람이 있으면 자기가 마실 물을 나누어 주는 겁니다. 고통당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의 고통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주는 겁니다.
그 사람이 외로움을 느끼면 내가 때로는 내 시간을 내어서 그 사람과 함께 있어주는 겁니다. 그냥 사람에게 관심을 두는 삶을 자연스럽게 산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내가 네 삶을 안다. 내가 굶주렸을 때 네가 나에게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마를 때 네가 나에게 마실 물을 줬다. 아니 임금님, 아니 임금께서 언제 굶주리시고 임금께서 언제 목마르시고 임금께서 언제 고통당하셨습니까? 제가 고통을 당하면 당했고 제가 굶주리면 굶주렸고 제가 외로우면 외로웠지, 아니 임금님이 저에게 굶주렸을 때 먹을 것을 주신다는 건 이해가 되지만 임금님이 언제 배고프셨어요? 임금님이 언제 고통을 당하셨어요? 이해가 안 됩니다. 넌 그렇게 생각하지? 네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사람에게 늘 관심을 가지고 아, 외로운 사람이 있나, 병든 사람이 있나, 고통당하는 사람이 있나, 굶주린 사람이 있나, 너의 소유와 너의 성과와 업적을 위해서 살지 않고 사람에게 관심을 가졌던 그 삶. 그래서 누군가 어, 관심을 갖지 못하는 그 사람에게 관심을 갖고 그 사람에게 배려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무엇인가 작은 헌신, 그 물 한 잔 준 거지만 그냥 빵 한 조각 나눠준 거지만 사람에게 관심을 가졌던 네 삶을 내가 칭찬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굶주리고 헐벗은 사람들을 위해서 열심히 구제하고 봉사하며 살아야 된다 라고 하는 의미도 물론 있겠지만 그건 아주 좁은 의미고, 예수님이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넓은 의미의 본질적인 의미는 세상은 대부분 업적과 성과와 소유를 위해서 살아가는 삶을 산다. 그러다 보니 돌봐야 될 사람을 돌보지 못하고 사람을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다. 그런데 너는 업적과 소유와 성과를 위하여 살기보다는 사람을 관심을 가지고 사는구나. 여러분, 사람에게 관심이 있어야 진짜 전도도 되는 거고, 사람에게 관심이 있어야 누군가를 위해서 진짜 기도하는 것도 되는 거고, 사람에게 관심이 있어야 진짜 섬김도 되는 거지 않습니까? 마가복음 십 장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내어주려고 오셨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오신 건 섬기려고 오셨다는 겁니다. 성과와 업적을 남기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대단한 성과와 대단한 업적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려고. 섬김의 대상은 누굽니까? 사람이에요.
그 인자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섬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섬기다 보니까 뭐까지 하신 거냐면 십자가 지시고 자기 생명을 대속물로 내어 주시기까지 하신 것입니다. 아, 예수님의 재림의 때를 기다리는 착하고 충성된 모습의 종의 모습은 기본적으로 착해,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의 모습이어야 되는데 완전히 삶의 방향을 바꿔야 된대요. 바꿔야 된다. 무엇으로? 소유와 성과와 업적을 중심으로 하는 삶의 태도가 아니라 사람에게 관심을 두는, 하나님의 사람이든 이 세상의 사람이든 사람에게 관심을 두고 그들을 섬기는 삶의 모습이 되어질 때 그것이 지극히 착하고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의 모습으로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를 기다리는 바른 모습이다. 이것이 깨어있는 사람의 모습이다. 이게 마태복음 이십사 장부터 이십오 장에 나오는 재림의 때를 기다리는 지혜롭고 충성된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도 사람에게 관심을 가져야 되죠. 어떤 업적과 결과와 성과보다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 한 사람 한 사람의 관심을 두고, 우리가 서로 서로의 영혼에 대해서 관심을 두고, 서로의 필요에 대해서 관심을 두고, 서로의 안전과 서로의 영적인 모습과 서로의 어떤 삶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함께 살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를 바르게 기다리는 충성되고 지혜로운 공동체로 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한 날도 우리가 또 우리의 남은 삶이 또 우리 교회 공동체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의 모습으로 살았다고 칭찬받는 모습 되어지기를 소망하면서 함께 기도하고 간구하실 수 있는 이 아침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